안녕하세요. 고객님들께 가장 좋은 차량을 소개해드리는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입니다. 오늘 조팀장이 또 우리 채널에서, 우리 찾아라 중고차 채널에서 처음으로 소개해드리는 차량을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저희 채널에서 처음 소개해드리는 차량은 기대하셔도 된다. 조팀장이 처음 소개해드린 차량은 예, 정말로 신중하게 선별을 해서 첫 차량 소개해드리기 때문에 이 차량 오늘 예, 기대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일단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보이시는 번호판 메모지에 메모해 두셨다가 이 조팀장하고 구매 상담하실 때 번호 말씀해 주시는 거 잊지 마십시오. 훨씬 더 쉽게 상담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이 차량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 등록된 이천이십이 년형의 더뉴 K9 이 세대 마스터즈 베스트 셀렉션 투를 준비를 했습니다. 예, 뭐 이 차량에 대해서 이제 아시는 고객님들 계실 거예요, 분명히. 예. 이 베스트 셀렉션 투는 옵션이 거의 대부분 적용되어 있는, 기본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두 가지 옵션 추가하실 수 있습니다. 예, 뒷좌석 듀얼 모니터 추가할 수 있고 썬루프 추가할 수 있는데, 뭐 보시는 것처럼 썬루프는 없고요. 듀얼 모니터까지 추가 적용되어 있는, 어떻게 보면 풀 옵션의 차량이죠. 썬루프 필요 없는 고객님 분명히 계실 거니까, 예, 썬루프 제외한 풀 옵션의 차량. 그리고 이 더뉴 K9 이 세대 모델은 더 K9 모델의 페이스리프트된, 예, 모델이라는 거는 뭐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어떻게 보면 바뀐 부분이, 예, 상당히 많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전면부터 좀 한번 볼게요. 전면 보시면은 전작 더 케이나인에 비해서 훨씬 더 커, 커졌죠. 예, 웅장하고 훨씬 더 커진 그릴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문양이 조금 더 입, 입체적으로 변경이 됐다라는 거, 예, 입체적으로 바뀌었다라는 거. 어, 그리고 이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레이더 반사판, 그러니까 드라이브 와이즈가 이제 기본 적용되어 있는데, 이 레이더 반사판에도 안에 보시면 이렇게 어, 그릴하고 동일한 문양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 보시면 이제 around view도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고객님들께서 이 더 K nine 모델을 사시고서 지금 보이시는 이 신형 엠블럼으로 이제 좀 교체를 많이 하시죠. 기존의 거가 조금 못났다, 신형 엠블럼이 훨씬 더 이쁘다, 예, 이렇게 말씀하시는 고객님들 계신데, 예, 신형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full 엘이디 헤드램프도 예, 문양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이 turn signal도 훨씬 더 샤프하게 좀 바뀐 모습이죠. 예, 좀 멋져요. 예, 멋진 모습이다라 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십구 인치 크롬 휠, 예, 아주 깨끗하죠. 타이어 tread 오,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아주 넉넉히 남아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어, 단차도 전혀 없습니다. 단차 전혀 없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죠. 예, 판금 교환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의 차량. 지금 바디 색상 우리 고객님들 영상으로 보시고 계시는데, 이 차량의 이제 바디 색상이 이제 딥크로마 블루라고 하는 정말로 매력적인 바디 색상이에요. 예, 짙은 다크 블루 색상인데, 뭐 어떻게 보시면 검정 색상에 가깝죠. 검정 색상에 가깝기는 하지만 환한 데서 보시면 정말 매력적인 바디 색상. 그러면은 실내는 무슨 색상일까요? 이 딥크로마 블루하고 가장 어울리는 실내 색상, 네, 고객님들 좋아하시는 새들 브라운으로 이루어진 실내. 너무 이쁘죠? 정말 이쁩니다. 풀 옵션에 너무 이쁜 더뉴 K nine 이 세대 차량을 지금 우리 고객님들 보시고 계세요. 자, 이 베스트 셀렉션 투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격자무늬 나파 가죽도 기본 적용되어 있습니다. 새들 브라운하고도 참 잘 어울리는, 예, 나파 가죽 시트. 그리고 정말 깨끗하죠. 깨끗한 이유는 어, 이 차량도 우리 찾아라 중고차 매입 차량답게 실내 클리닝 전문점에서 예, 시트까지 탈거하고 깨끗하게 실내 클리닝 맞춰놨기 때문에 뭐 고객님들 보셨을 때 그냥 아, 이쁘다, 너무 이쁜데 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거기다가 또 이 리얼 우드도 예, 기본 적용이 되어 있어서 참 아, 고급스러움과 이쁨을 모두 다 품고 있는 그런 차량. 광 상태도 너무 좋아요. 광 상태도 너무 좋습니다. 이 차량도 유리막 코팅, 예, 전부 시공 맞춰놓은 차량이니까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예, 이 상품화 작업 끝내놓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 뒷바퀴 휠도 깨끗하고요. 타이어 tread 뒷바퀴는 조금 덜 남았네요. 뒷바퀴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고, 뒤쪽 테일 램프, 예, 좌에서 우로 뻗은, 우에서 좌로 뻗은, 예, 직선의 이 트렁크 램프와 테일 램프 너무나 멋져요. 정말 멋진 모습이다라는 거, 그리고 바디 색상하고도 너무 잘 어울린다라는 거. 전, 어, 전자식 사륜 기본 적용되어 있고 뒤쪽에도 아주 커다란 신형 엠블럼 자리하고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예, 작동 상태도 아주 좋고요. 보시면은 이제 베스트 셀렉션 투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메탈 플레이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짐 실으실 때 스크래치, 예, 방지도 하실 수 있고, 트렁크도 너무나 넓죠. 그리고 침수 흔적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뭐 보시는 것처럼 침수 흔적도 전혀 없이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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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우리 찾아라 중고차에는 침수 차량 없어요. 예, 침수 차량도 없고 도난 차량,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 없고, 특히나 허위 매물 없습니다. 허위 매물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영상 시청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뒷좌석 보시면 뒷좌석도 너무나 이쁘죠? 말씀드렸듯이 이백오십만 원 상당의 뒷좌석 듀얼 모니터까지 추가 적용된 풀 옵션의 차량을 보시고 계십니다. 자, 고스트 도어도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어요. 고객님들 이 부분은 유용하게 사용하시면 되시고, 자, 바뀐 부분 좀 하나 말씀드릴게요. 크래쉬 패드 보시면 이렇게 뭐 동그란 뭐, 이, 뭐, 이 처음 보는 뭔가가 있죠. 예. 지문인식이에요. 우리 고객님들의 지문인식, 예, 지문인식을 통해서 시동을 걸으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예, 요 부분도 아, 조금 예, 업그레이드가 된 부분이죠. 예, 우리 고객님도 편하게 지문으로 이제 시동 거시는 예, 시대가 왔습니다. 앞좌석 시트도 보시는 것처럼 아주 깨끗하고요. 예, 그리고 뭐 주름도 거의 없어요. 주름도 거의 없이 아주 관리 상태도 뛰어나다라는 거. 어, 옆쪽 보시면은 어, 이거, 이거 렉시콘 오디오. 렉시콘 오디오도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베스트 셀렉션 투는 예, 렉시콘 오디오까지 기본 적용되어 있고요. 보시면은 뭐 여기 안전벨트 끼임 자국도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시죠. 최고의 차량을 제가 소개를 해드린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려요. 뭐 우리 고객님 만족하시는 분도 계시, 계실 거고 그렇지 않으신 분도 계실 건데, 제가 볼 때는 이 차량은 정말 만족을 안 하시는 고객님 없으실 것 같습니다. 만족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세 가지 눌러주시고 저와 함께 실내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이 차량 가장 높은 등급 베스트 셀렉션 투 등급답게 전면을 보시면은요, 가죽 대시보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 조금 전에 말씀드린 리얼 우드 자리를 하고 있죠. 그리고 이 새들 브라운 내장재와 그리고 ambient light까지 최고의 조합을 모두 다 갖추고 있는 예, 그런 차량이라고 어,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이 차량이 이제 요, 요 센터 fascia를 보시면 어, 더 케이나인하고 뭐 달라진 게 없는 것 같은데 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이 내비게이션이 바뀌었어요. 십사 점 오 인치의 육 세대 내비게이션으로 변경됐습니다. 뭐 고객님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디자인이 훨씬 더 업그레이드가 예, 됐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이제 기아 카페이를 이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뭐 우리 뭐 카카오페이, 뭐 네이버페이 이런 것처럼 우리 고객님들 기아 카페이를 이용을 하실 수가 있는 예, 그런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설정을 이제 들어가서 보시면은 이제 기존의 이제 오 세대 내비게이션하고는 좀 다르죠.
훨씬 더 직관적으로 바뀌었습니다. 전방안전, 뭐 차로안전, 후측방 경보 이런 부분들 보시면은 아, 신형 G 팔십의 육 세대 내비게이션하고 동일한 플랫폼을 가지고 있구나라고 어, 생각이 드실 거예요. 보험료 최대 칠 퍼센트까지 할인받으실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주행편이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어, 고속도로 반자율 주행 이용하실 수 있는데요. 예, 요거 있죠? 요거 차로 변경 보조까지 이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반자율 주행에 예, 차선 변경 보조까지도 우리 고객님들 이용하실 수 있는, 예, 지금 상태에서는 최고의 드라이빙 옵션이라고 예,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이제 전부 다 기본 적용입니다. 추가 옵션이 아니고 전부 다 기본 적용이 되어 있는 부분. 요 부분 이제 설명드리는 김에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이 클러스터, 그러니까는 전자식 계기판이죠. 전자계기판의 이제 테마가 기존에는 이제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서 변경이 됐습니다. 이쪽을 좀 보시면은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서 이제 변경이 됐었죠. 이렇게. 예, 이렇게 변경이 됐었습니다. 예, 요런, 요 부분까지도 이제 우리 고객님들 만족하실 수 있는 부분인데요. 자, 바뀐 부분. 다이나믹이라는 게 생겼어요. 다이나믹. 이 더뉴 케이나인의 다이나믹은 뭐냐면 이렇게 시간과 날씨에 따라서 이 계기판 디자인이 바뀌어요. 예, 요 부분은 아마 처음 보시는 고객님도 계실 겁니다. 예, 이렇게 훨씬 더 다양한 전자계기판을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 후측방 모니터도 기본 적용이 되어 있죠. 그래서 차선 변경하실 때 예, 안전하게 차선 변경하실 수 있고요. 계기판 보시는 김에 뭐 주행거리도 함께 볼까요? 주행거리. 예, 주행거리 이 차량은 오만 삼천칠백구십육 킬로미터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자, 이 더 K, 아, 더, 더뉴 케이나인이죠. 더뉴 케이나인 이 세대 모델, 기아의 플래그십 모델입니다. 오 년 십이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일반 부품 모두 다 보증 수리를 받으실 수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그냥 안심하시고, 예, 그냥 차량을 믿으시고 차량 선택하셔도 되시겠죠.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기본 적용되어 있어요. 차량 전방만 주시하시고 운행에만 집중하시면 되는 그런 옵션까지도 적용이 되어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내비게이션 좀 한번 또 보셔야겠죠? 자, 십사 점 오 인치에 정말로 예, 큰 예, 화면이 자리를 하고 있다 보니까 뭐 고객님들 뭐 이 내비게이션 보실 때 어, 훨씬 더 손쉽게 어, 이용을 하실 수 있고요. Around view 좀 한번 볼게요. Around view 보시면은 차량의 사방 모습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옵니다. 거기다가 육 세대 내비게이션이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어, 쓰리디 around view 이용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훨씬 더 어, 자세히 장애물 확인하시면서 어, 좁은 도로 이동을 하실 수가 있으시겠죠. 아래쪽에 이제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 있고요. 그리고 키는 스마트 키 두 개 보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버튼이 좀 많아졌어요. 예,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예, 이 차량도 어, 파킹 어시스트, 예, 원격 주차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좁은 공간에 주차하실 때 이 리모컨을 가지고 주차를 하실 수 있다라는 거, 이 큰 장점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죠. 어, 리얼우드의 이 기어박스 컵홀더까지도 너무나 멋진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핸들 역시도 뭐 까짐 없이 아주 고급스러운 모습 그대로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에요. 앞좌석 완벽하죠? 이제 저하고 뒷좌석 가셨고 뒷좌석 내장재 상태 보겠습니다. 자, 뒷좌석으로 왔습니다. 뒷좌석도 이렇게 보셨을 때는 아, 전작 더 케이 나인하고 뭐 달라진 게 있나 라고 하실 텐데요. 달라진 거 있습니다. 자, 일단은 이제 뒷좌석 지금 제가 이제 이백오십만 원 상당의 뒷좌석 듀얼 모니터 추가 적용됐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예, 이 듀얼 모니터가 바뀌었습니다. 좌우 따로따로 독립적으로 움직이고요. 터치가 가능하다라는 거. 예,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은 가장 많이 바뀐 부분이죠. 고객님들께서 되게 좀 불편하셨던 부분이 양쪽이 동일하게 움직였었고 이 디아이에스 다이얼로만 저, 움직였었는데 각자 독립적으로 터치로 이용하실 수 있다라는 거 너무나 편해진 부분이에요. 그렇죠? 예. 그리고 고객님들께서 예, 원하시는 뭐 이제 정보도 손쉽게 음, 취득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뭐 이렇게 지도를 한번 좀 보실까요? 예, 지도도 어, 보시면은 이제 전작 오 세대 내비게이션에 비해서 이제 훨씬 더 이쁘죠. 예, 네온 어, 내비게이션 뭐 이렇게 설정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래서 어, 내 위치가 어딘지도 손쉽게 확인하실 수 있다라는 거, 예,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자, 이 베스트 셀렉션 투 같은 경우는 이제 전자 서스펜션이 기본 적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승차감도 훨씬 더, 예, 좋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뒷좌석 브이아이피 시트가 기본 적용이 되어 있는데 버튼이 뭔가 하나 더 있잖아요. 예, 보시면은 예, 이 상석 브이아이피 좌석, 예, 요 좌석에 마사지 기능이 추가 적용됐습니다. 마사지 기능. 예, 우리 고객님들, 어, 요 rest mode를 통해서 상당히 편한 자세로 이동을 하실 수 있잖아요. 이 rest mode를 작동시킨 상태에서 마사지 시트까지도, 마사지까지도 받으실 수 있는 최고의 대형 세단이다라는 거를 좀 요런 기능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생각만 해도 너무나 편하실 것 같지 않아요? 반 누우셨는데 거기에 마사지가 돼요. 예, 마사지 기능이 있습니다. 영화도 보실 수 있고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아, 좀 타고 싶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있는 그런 차량 중에 한 가지입니다. ambient light도 곳곳에 예, 적용이 되어 있어서 참 실내 분위기도 너무나 좋고요. 그리고 이 천정 스웨이드 마감재도 이 새들 브라운과 동일하게 색상이 어, 통일이 되어 있다 보니까 실내도 너무나 고급스럽고, armrest 보시면은 뭐 이제 이 오디오 컨트롤 하실 수 있는 버튼과 다이얼 있죠. 아까 터치도 됐지만 요 조금 더 편하게 이 버튼과 다이얼로 이, 이, 이용하실 수 있고, 또 뒷좌석에도 통풍 시트를 이용하셔갖고 여름에 시원하게 예, 이동하실 수 있는 최고의 차량을 지금 소개를 해드리고 있어요. 제가 뭔가를 지금 빠뜨린 것 같습니다. 지금 옵션이 너무 많아 갖고 제가 뭔가를 좀 빠뜨린 것 같은데 고객님들 조금 너그럽게 이유, 아, 좀 이해해 주시고, 뭐 제가 빠뜨린 거 있으시면, 궁금한 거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제가 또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최고의 옵션을 가지고 있는 더뉴 K9 이 세대 차량을 보시고 계세요. 이런 차량은 놓치시면 정말 후회하십니다. 놓치지 마시고 꼭 선택하세요. 오늘 조 팀장이 우리 고객님들께 정말 자신 있게 소개해드린 차량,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 등록된 이천이십이 년형의 더뉴 K9 이 세대 마스터즈 베스트 셀렉션 투 모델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어, 추가된 옵션, 예, 이백오십만 원 상당의 뒷좌석 듀얼 모니터까지 추가 적용된 차량이기 때문에 풀 옵션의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이 차량의 또 한 가지 장점은 너무나 매력적인 딥크로마 블루 바디에 가장 잘 어울리는 실내죠. 새들 브라운 실내를 품고 있다라는 거. 정말 이쁜 차량이에요. 어, 이 차량 주행거리는 약 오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을 했고요. 판금 교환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의 차량. 신차 가격 약 팔천삼백이십만 원. 오늘 조 팀장이 우리 고객님들께 소개해드리는 금액은 오천이백팔십만 원입니다. 차량의 구매를 원하시는 고객님 상담 보시면 조 팀장이 직접 받는 전화번호 나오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 뭐든지 문의하시고요. 시승 원하시는 고객님 계시죠? 저하고 시승 약속하시고 오셔서 편하게 시승하시고 차량 선택하십시오. 정말 후회 없는 선택이 되실 거예요. 멀리 계신 고객님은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 운영하고 있는 비대면 홈서비스 이용하십시오. 고객님 댁에서 이 차량 주문하시면 고객님 댁 대문 앞에서 만나보실 수 있으십니다. 조 팀장이 항상 약속드리는 부분이 있어요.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 허위 매물, 침수 차량, 도난 차량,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 없습니다. 관인계약서에 제가 항상 법적 보증해드리고요. 그런 차량 판매되면 당연히 백 퍼센트 취소 환불 약속드리겠습니다. 영상 아래쪽 댓글창 보시면 저희 찾아라 중고차 공식 카페 주소 나오고 있어요. 여기도 많은 방문하시고요. 마음에 드시는 차량 보시면 누구보다도 빠르게 선점하십시오. 우리 고객님들 가장 좋은 차량 가장 빨리 선점하시는 방법 알고 계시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세 가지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